여러분, 오랜만이에요.
푸른별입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더워서 몸이 좀 좋지 않았어요. 그래서 환경지킴이 브이로그 업로드가 늦어졌어요. 오늘 아침에 흥미로운 기사를 하나 봤어요. 공정거래위원회에서 그린워싱을 더 강력하게 규제하겠다는 기사였죠. 많은 사람들이 환경 보호를 위해 사용하지 않는 코드 빼기, 대중교통 이용하기, 분리수거하기, 잔반 남기지 않기, 계단 이용하기, 친환경 제품 사용하기 등을 실천하죠. 그린워싱은 환경을 나타내는 그린과 씻다는 의미의 워싱이 합쳐진 말이에요. 친환경이 아닌 것을 친환경인 것처럼 꾸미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의 목표는 이것으로 정했어요. 미션은 이 네 가지랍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서랍장부터 구매해 볼게요.
오! 이 서랍장 너무 마음에 들어요.
친환경 가구 의구. 이 원소재래요. 친환경 소재는 포름알데히드의 방출량이 리터당 1.5에서 5.0mg인 소재를 E2, 0.3에서 1.5인 소재를 E1, 0.2에서 0.3인 소재를 E0, 0.2 이하이면 SE0로 나누어요. 여기서 SE0, E0, E1까지의 소재를 친환경 소재로, E2는 비친환경 소재로 구분합니다. 그렇다면 E1 서랍장은 친환경 가구일까요? 실제 논문에 따르면 포름알데히드라는 물질은 0.04 ppm 농도에서도 아토피 피부염이나 신경조직의 자극을 유발해요. 즉, 친환경 물질이라고 보기 어려워요.
이렇게 친환경으로 위장하는 게 바로 그린워싱.
가격은 조금 더 비싸지만 친환경 소재를 활용한 SE0 가구로 구매할게요.
이제 외출하려고 해요.
날이 너무 덥다. 가게 입구에서부터 친환경 소재 이불이 보이네요. 이거 친환경 소재 맞겠죠? 올바른 친환경 제품을 사기 위해 확인해야 하는 것 첫 번째, 환경부에서 발급된 인증마크가 맞는지 인증마크를 꼭 확인해야 해요. 이외에도 다양한 인증마크가 있어요. 먼저 유기농 인증마크예요. 합성 농약이나 화학비료를 사용하지 않고 재배한 농산물이라는 뜻이에요. 무농약 인증마크, 합성농약 사용 없이 화학비료만 권장량 3분의 1 정도 사용한 농산물을 의미합니다. 무항생제 인증마크, 항생제나 호르몬제 등이 없는 사료를 먹고 사육한 축산물이라는 의미예요. 여기엔 인증마크가 없어요. 이 이불도 친환경이라고 적혀 있어요. 이불에 상표도 같이 붙여두셨네요.
친환경 마크 확인. 친환경 이불로 구매 완료.
사촌 동생이 요즘 물을 자주 마시려고 한대요. 마침 컵이 필요하다고 해서 컵을 선물해볼까 해요. 저도 목이 마르니까 음료 한 잔 다회용기에 담아달라고 부탁드렸어요. 저번에 왔을 때보다 텀블러 종류가 더 많아졌네요. 텀블러 사용이 환경을 보호할 수 있다는 말을 듣고 텀블러 사용량이 늘어난 것 같아요. 이로 인해 많은 카페에서도 시즌별로 텀블러를 제작하고 있어요. 하지만 텀블러의 온실가스 배출량은 플라스틱 컵 기준 13배, 종이컵 기준으로 24배나 높습니다. 텀블러에 사용된 스테인리스, 실리콘 고무 등의 재료 가공 과정에서 온실가스가 많이 배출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 무분별한 텀블러 제작은 오히려 환경을 파괴하는 그린워싱 사례? 사촌 동생에게도 그린워싱에 대해서 알려주고 오래 쓸 수 있는 친환경 컵을 선물할 예정이에요.
친환경 로고 확인. 미션 완료.
마지막 미션은 친환경 재료를 구입해서 요리해보기. 환경부 통계에 따르면 코로나19를 겪으며 일회용품 사용량이 증가했다고 해요. 배달음식 주문량이 78% 증가하며 폐플라스틱 19%, 일회용 도시락 용기 같은 발포수지류도 14% 증가했다고 해요. 그래서 배달음식 주문으로 인한 환경오염도 줄이고 그린워싱 피하기도 실천하며 요리를 직접 해보려고요. 먼저 친환경 인증 마크 확인하기 필수! 이 인증 마크들도 잊지 않았죠? 올바른 친환경 제품을 사기 위해 두 번째로 저탄소 농축산물 인증 마크 확인하기. 이 인증 마크는 친환경 인증을 받은 제품 중 저탄소 농업기술을 적용해 생산한 농축산물을 인증하는 마크예요. 난방에너지, 비료 및 작물 보호제나 농기계 에너지를 절감 등을 지키는 것을 저탄소 농업기술이라고 해요. 정부에서는 저탄소 농축산물 구매를 적극적으로 장려하기 위해 그린카드라는 것을 발급해서 구매에 대한 혜택을 주기도 해요. 마지막으로 로컬푸드인지 보면 좋아요. 식품을 오랜 시간 운반하면 그 과정에서 이산화탄소가 많이 나오겠죠. 로컬푸드란 그 지역에서 나는 농산물을 말해요. 로컬푸드를 사용하면 식품을 운반하는 거리가 줄고 푸드 마일리지도 줄어들어요. 푸드 마일리지가 무엇이냐면 농산물이나 축산물이 생산되고 우리에게 도착할 때까지 이동한 거리를 의미해요. 이 푸드 마일리지는 식품의 물량과 실제 이동거리를 곱해서 나타낼 수 있어요. 마일리지가 많이 쌓인다는 것은 운송하면서 배출된 탄소량이 많다는 거예요. 로컬푸드를 사용하면 이동거리가 줄어드니 푸드 마일리지를 줄일 수 있어요. 이 세 가지를 기억하며 친환경 재료 찾기 시작! 친환경 농법을 사용했다고 하는데 아무런 인증 마크가 없네요. 인증 마크 없이 포장지에만 친환경이라고 적힌 제품은 그린워싱 제품일 수 있어요. 이 감자도 그렇네. 무농약이나 유기농 인증 마크가 없어요. 이 양배추는 과연? 오! 여러분 보이시나요? 여기 유기농 인증 마크가 있어요. 양배추는 이 제품으로 구매할게요. 여러분 이 양파는 어떤가요? 이 제품은 저탄소 농축산물 인증 마크가 있네요. 그렇다면 구입! 이제 계산을 해볼게요. 집에서 봐요.
짠! 위험해서 요리 장면은 못 찍었지만 친환경 재료로 만든 양배추 야채찜이에요. 쉽고 간단하니까 여러분도 꼭 친환경 재료로 만들어 보세요. 이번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사실 오늘 아침에 기사를 볼 때까지만 해도 그린워싱의 심각성을 몰랐는데 직접 찾아보니 그린워싱 사례가 참 많다는 것을 느꼈어요. 아름다운 자연을 지키기 위해서 그린워싱을 피해 현명한 소비와 판단을 해야겠다고도 느꼈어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엔 더 즐겁고 유익한 환경지킴이 활동 영상으로 찾아뵐게요.